지금 철당간 쪽이 도심이 상권이 되게 많이 무너진 상태예요. 코로나 이후에.
어,
그거를 구루마 가지고.
지금 어딜 가시나요?
아, 굿즈 마지막 날이에요.
아, 이게 안에 들어간 게 다 무엇인가요?
제가 만든 굿즈인데요. 이랑 이거 있어요.
남실장님, 저희가 지금 왜 그 굿즈를 만들게 되었나요?
아, 저희가 제작하면 의류 같은 거 제작하다 보면 계속 나오게 되는 짜투리 원단들 있잖아요. 그 짜투리 원단들을 되도록 의미 있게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시작하게 된 게 짜투리 공예예요.
청주 굿즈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인스타그램에 이런저런 활동을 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굿쥬러 구기를 모집한다는 이렇게 공고문을 봤어요. 해봤더니 운 좋게 돼가지고 이렇게 굿즈를 다양하게 제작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죠.
어, 그렇구나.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어딘가요?
굿쥬러 2호점이라고 철당간점이라고 치면 나오더라고요. 굿즈 철당간점? 지금 철당간 쪽이 도심이 상권이 되게 많이 무너진 상태예요. 코로나 이후에.
어,
그거를 청주시 문화 어쩌고 저쩌고 뭐 해서 공간을 활성화시키는 프로젝트 중에 일부분이 그 굿즈에서 기념품 샵 하는 걸로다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 정도면 밀어줄게요.
괜찮지 않니?
나 여기 와봤어. 나 여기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서.